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빌닷의 말에 욥이 대답합니다. 1절 말씀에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내 마음을 괴롭히며 말로 나를 짓부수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언제까지 나를 괴롭히겠느냐? 그러니까 친구들의 말은 위로의 말이 아니고 원수의 말이고 괴롭히는 말이고 정죄하는 말입니다. 3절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비록 내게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느냐? 너에게는 허물이 없느냐? 너희에게는 허물이 없느냐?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만하며, 마치 너희들은 허물이 없는 것처럼 자만하면서 내게 수치스러운 행위가 있다고 증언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억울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욥은 나는 이런 일을 당할 만한 잘못을 저지른 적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똑같은 것을 말합니다. 나는 이런 일을 당할 만한 잘못을 한 적이 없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치고 계신다. 나는 억울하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7절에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도움을 간구하였으나 정의가 없구나. 그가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막아 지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앞길에 어둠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거두어 가시며 나의 관모를 머리에서 벗기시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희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욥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여기신다고밖에 생각되지 않는 것입니다. 12절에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도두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을 쳤구나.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근데 여기 허리의 자식들은 욥의 자녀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욥의 자녀를 말하는 거라면 이미 다 죽었잖아요. 다 죽었는데 어떻게 욥을 가련하게 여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욥의 자녀들이 아니라 과거에 번역했던 대로 개역 한글 성경에 있는 대로 동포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7절을 다시 읽으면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동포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18절에 어린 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욥이 재난을 당하자 모든 인간관계가 깨졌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았습니다. 그리고 욥이 느낄 때, 실제로는 아니지만 욥이 느낄 때 하나님께로부터도 버림받았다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럼 욥에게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20절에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욥이 무엇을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재산을 잃어버린 것 아닙니다. 자녀가 죽어버린 것 아닙니다. 건강을 잃어버린 것 아닙니다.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자기 곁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기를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호소합니다. 21절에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그래서 욥기가 기록되었죠. 그리고 욥의 유일하게 남은 희망이 있습니다. 25절인데 내가 알기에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앞에 16장에서는 하늘에 나의 중보자가 계신다, 나의 증인이 하늘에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나의 대속자가 계신다라고 합니다. 그분이 살아계셔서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마침내 나의 대속자가 땅 위에 서셔서 뭘 하실 거냐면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이다. 그러면 26절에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다시 말해 내가 죽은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나의 대속자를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여기 초조하다라는 말은 한시라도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입니다. 나의 대속자를 어서 보고 싶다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마침내 욥의 대속자가 나타나셔서 욥의 억울함을 다 풀어주실 것인데 28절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친구들이 여전히 욥의 고난의 원인을 욥에게서 찾는다면 29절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욥은 자신의 결백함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욥의 대속자가 나타나시면 욥의 억울함을 다 풀어주실 것이니 너희들은 그만 나에게서 고난의 원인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욥에게서 나에게서 고난의 원인을 찾다가는 나의 대속자가 오실 때 나의 대속자로부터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욥의 유일한 희망은 무엇입니까? 욥의 유일한 희망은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속자가 계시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에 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이 땅에 서실 때에 모든 것을 바로잡으시고 모든 것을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욥의 신앙을 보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잃었을 때, 더 이상 자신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을 때, 사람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죽음밖에 남지 않았을 때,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온전하여 죄악을 떠나 하나님만 섬기는 욥이기에 자신의 억울함을, 자신의 온전함을 증명해 주실 대속자를 찾았습니다. 욥이 아니었더라면 감히 대속자를 찾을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하오나 우리의 대속자는 우리에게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대속자가 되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욥과 달리 마땅히 멸망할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친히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우리의 대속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대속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요 소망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사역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온전하며 악을 떠나서 하나님만 섬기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